분노를 잘 느끼는 사람들은 세 가지를 잘해요. 반갑습니다 여러분. 정말 정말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우따입니다. 드디어 촬영 장비를 다 갖추어서 촬영을 할수 있게 됐어요. 오늘 아주 마음먹고 일곱 개 촬영할 생각이에요. 성대결절 걸릴지도 몰라. 여러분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이틀 전에 이벤트로 잠깐 인사드리는 영상 올렸었는데, 이 알람 맞추신 분들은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고, 중간에 내렸습니다. 상담 내용이 아니었기 때문에. 그러니까 이참에 말씀드리는데 알람 설정은 참 좋은 거예요. 오늘은 욱하는 성격, 분노 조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여러 차례 영상 요청이 있었는데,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좀 알아두실 것은 분노 자체는 나쁜 감정이 아닙니다. 불의한 일을 당했을 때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분노하지 않으면은 계속 당하고 살잖아요. 그러니까 분노는 세상을 이롭게 하는데 어느 정도 필요한 정서입니다 다만 이 저에게 영상을 요청하신 분들의 마음은 제가 뭔지 알아요. 이 정도가 지나쳐서 힘드신 거죠. 나와 주변 사람들을 너무 힘들게 할 만큼 조절이 안 된다는 거죠. 그런 경우라면 고쳐나갈 필요가. 있죠 어떤 책에서 분노의 종류를 여섯 가지 정도로 나누어 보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돌발성 분노 평소에 아무렇지도 않다가 갑자기 무섭게 돌변해서 막 분노해 갑자기 막 이성을 잃고 악을 쓰고 소리지르고 상대방을 공격하고요 두 번째는 잠재적 분노 즉각적으로 분노 확 나타나는 건 아닌데 차곡차곡 쌓여서 어느 날 폭발하는 거죠 이분들은 대체로 어, 나는 억울하고 불공평한 상황에 있다라는 것에 굉장히 좀 집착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서서히 성격이 변하고. 복수를 계속 상상해요. 그리고 계획적으로 공격을 하기도 합니다. 세 번째는 생존성 분노입니다. 내 존재 가치를 결정짓는 어떤 특정 부분에 위협이 가해졌을 때 분노하게 되는 거죠. 대표적으로 우리가 생존의 위협을 느끼는 건 아무래도 육체적인 위협이죠. 육체적으로 위험할 때 살아남기 위해서 분노하게 돼요. 이런 분노를 다 나쁘다고 할 수는 없겠죠. 네 번째는 체념성 분노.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없는 상황에서 또는 뭐 내가 아무런 영향을 미칠 수 없는 상황에서 체념한 채로 분노하는 거죠. 뭐 직장 때문에 너무너무 화가 나는데 직장을 그만둘 수가 있어야지. 부모님 때문에 너무너무 화가 나는데 부모를 바꿀 수가 있어야 말이지. 시부모 포함. <laughs> 어떤 손을 쓰지 못하고 분노만이 차곡차곡 쌓아 올리는 겁니다. 다섯 번째는 수치심에서 비롯된 분노입니다. 내가 뭐 창피를 당했거나 비난이나 모욕을 당했다고 느꼈을 때 일어나는 분노인데요. 나를 수치스럽게 만든 사람에게 욕하고 폭력적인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. 여섯 번째로는 버림받음에서 비롯된 분노예요. 외로움, 불안함, 초조함 같은 게 있을 때도 분노가 나타날 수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사실 나는 내 남친이 너무 보고 싶어서 전화를 했지만 나를 떠날까봐, 나를 사랑하지 않을까봐, 딴 여자랑 있을까봐 불안한 마음에 괜히 욕을 퍼붓고 비난하고 전화를 끊어버리는 그런 경우인 거죠. 내 배우자가 나와 함께 있어주면 좋겠는데 집에 자꾸 늦게 들어오면은 그 불안감에서 나오는 분노가 있어요. 이 방금 말씀드린 이 수치심과 버림받음에 대해서는 제가 바로 다음 영상에 이어서 좀더 상세하게 말씀드릴게요. 여섯 가지 분노 종류를 보면 결국 다 뭐예요? 나를 지키고 싶은 거잖아요. 내가 존중받고 싶은 거고 소속되고 싶은 겁니다. 이런 중요한 것들이 손상될 때 우리는 견딜 수 없는 감정을 느끼면서 폭발하게 돼요. 문제는 뭐냐면 위협적이지도 않고 객관적으로 볼때 그렇게 억울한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스스로 난 위협을 받고 있고 매우 불공평한 상황에 처해 있다. 저 사람들은 다 나를 비난하고 있어. 다날 위협하고 있어. 이렇게 혼자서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. 그런 사람에게는 이 세상이 굉장히 위험한 곳으로 인식되어 있고, 언제 공격받을지 모른다는 그런 적개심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요. 그러니까 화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. 왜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을까요? 어렸을 때부터 실제로 위험을 당한 경험이 많았거나, 아니면 트라우마가 있거나, 아니면 뭐 정말 다사다난하게 살았거나, 아니면 딱히 그런 일이 없었어도 세상은 정말 위험한 거야. 조심해야 돼. 사람은 믿으면 안 돼. 이런 인식을 가진 부모 밑에서 교육받고 살았다면, 다른 사람의 의도를 쉽게 오해하고 세상은 안전하지 못한 것으로 인식하면서 남보다 더 많이 분노를 하게 되는 겁니다. 어떻게 하면 이 분노를 좀더잘 조절할 수 있을까요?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. 먼저 분노는 두 가지가 만날 때 폭발해요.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고통이 있는 상태에서 촉발 사고를 만나게 되면 폭발합니다. 그래서 똑같은 농담을 들어도 어쩔 때는 너무너무 화가 나고 어쩔 때는 아무렇지도 않고 괜찮거든요. 현재 내 몸과 마음이 어느 정도로 스트레스와 고통 속에 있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. 자, 그렇다면 A라는 사람이 나한테 그런 말을 하고 잘못을 했을 때 정말로 그 사람이 인간 쓰레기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내 상태가 현재 예민하고 스트레스와 고통 속에 있는 상태인 건지 조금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. 부탁되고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막 성질 을 부리는 것보다 내가 화가 나는 이유를 정확하게 먼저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. 정말로 우리 대리님이 그렇게 나쁜 사람인가? 나 말고 다른 모든 사람들이 다 대리님을 나쁜 인간이라고 생각할까? 정말로 우리 딸, 우리 아들이, 우리 남편, 우리 아내가 정말 내 인생을 갉아먹고 있는 그런 인간 말종들일까? 나를 화나게 하는 사람에게만 100% 문제가 있는 건 아닐 수 있어요. 지금 뭔가 내 내면에서 해소되지 않은 긴장감과 스트레스, 몸의 고통, 이런 것들이 쌓여있을 수 있는 거죠. 그걸 먼저 해결하는 것이 분노 조절을 하는데 도움을 줍니다. 그리고 분노가 폭발할 것 같은 나만의 신호를 미리 알고 있는 게 좋아요. 얼굴이 빨개진다, 손이 떨린다. 뭐 심장이 빨리 뛴다, 입이 바짝바짝 마른다, 근육이 확 뭉쳐버린다. 그런 신호가 딱 오면 일단은 그 자리를 피하거나 혼자 시간을 잠깐만이라도 갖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. 혼자 다른데 가서 뭐 스트레칭을 하거나 아니면 뭐 심호흡하면서 근육을 좀 이완시켜주면 이 생각이라는 걸할수 있게 됩니다. 지금 화를 내는 것은 아무짝에도 도움이 되지 않아. 이것은 화를 낼 문제가 아니라 해결해야 할 문제야. 화가 나는 감정은 잘못된 게 아니지만 그걸 다룰 수 있는 노력은 필요한 거야. 나는 분노를 적절하게 다룰 수 있어. 분명 이 일을 통해 얻는 교훈과 성숙함이 있을 거야. 이런 생각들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하지만 아무리 생각하고 아무리 혼자 시간을 보내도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말을 좀잘 준비해서 내 입장에 대해 상대방에게 합리적으로 말할 수 있어야 하겠죠. 효과적으로 잘 싸우거나 혹은 싸움이 되지 않고 자기 입장을 잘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 영상 하나 있으니까 참고해 보세요. 분노를 잘 느끼는 사람들은 세 가지를 잘해요. 하나는 반추. 계속 곱씹는다는 거죠. 그 사람에 대해, 그 일에 대해, 그 사건에 대해 생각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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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해요. 왜그 일이 일어났을까? 도대체 그것은 무슨 의미일까? 이런 반복적인 생각이 분노를 막 증폭시키고 점점 더 기분이 상하고 견딜 수 없는 굉장히 큰 문제로 보게 만들어요. 아, 또 하나는 뭐냐면 과장을 잘해요. 반추하면서 점점 이 처음보다 심각한 사건, 더 나쁜 말, 더 나쁜 사람으로 과장돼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로 파국적인 언어를 잘 써요. 예를 들어서 커피숍에 갔는데 직원이 실수를 해서 아아를 라떼로 줬다 이러면. 마음속으로든 겉으로든 이처럼 머저리 같은 인간 이런 생각이 갑자기 떠올라 그러면 내가 내 화를 더 돋구는 거예요 그 말을 하면서 감정이 더 격해지거든요 근데 반대로 아유 손님이 많아서 실수했나 보다 어제 무슨 일이 있었나 보다 아니면 뭐 신입사원이라 좀 버벅거렸나 보다 하고 생각하면 내가 화가 안 나요 내가 내 앞에 차가 이제 너무 빠르게 쌩 지나갈 때 우리는 보통 저런 이 이씨... 이러잖아요. 근데 아 화장실 되게 급한가 보네. 급한 일이 있나 보네. 나도 급하면 저럴 때가 있겠지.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요. 분노가 일어나지 않고 내가 불행하지 않다는 거예요. 내 감정 소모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이렇게 반추, 과장, 파국적인 말 이런 습관들을 고쳐 나가는 연습이 된다면 분노도 줄어들 수 있게 됩니다. 이런 습관들을 어떻게 고치냐면 일단은 내가 화가 나는 그 사건에 대해서 왜곡하지 마시고요. 과장하지 마시고요. 감정을 넣지 않고 있는 그대로 사실대로만 묘사를 해보세요. 예를 들어서 오늘은 영희가 조별 모임에 오지 않았다. 단톡에도 대답이 없다. 벌써 열받죠. <laughs> 여기까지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녀는 나쁜 년이야. 나는 지지리도 조편성 운이 없어. 이런 말은 하지 않는 거예요. 아 근데 여러분 저는 원래 욕을 안 해요. 여러분 지루하지 않게 말하려고 하는 거지 제 원래 언어 습관은 바른말, 고운말 그런 면이 막 이런 소리야. 원래 평소에 전혀 안 합니다. 근데 생각보다 찰지게 나온다는 게 문제야. 이렇게 사실만 딱 묘사한 다음에 이제 나는 이걸 어떻게 해결해 나갈까를 생각하는 거예요. 영희한테 어떻게 말을 해야 잘 해결할 수 있을까 위주로 생각을 하세요. 영희를 계속 비난을 하면요. 내 기분이 풀릴 것 같잖아요. 근데 의외로 화가 더 많이 날수 있어요. 내가 영희로부터 받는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, 영희한테 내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지 하고 싶은 말을 뭐 적어 보던가, 거울 보고 연습을 해 보던가 해결 방법 위주로 시간을 보내 보세요. 그래서 분노를 무조건 참으라는 게 아니라 효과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. 물론 쉬운 일은 아니지만 불가능한 일도 아니에요. 그리고요, 내가 어떻게 어떻게 변할 건지 주변 사람들에게 미리 좀 얘기해 놓고 약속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야 더잘 지킬 수 있어요. 그런데 비현실적인 목표를 약속하지는 마세요. 난 앞으로 다시 화안낼 거야. 두고 봐. 이건 말도 안 되죠? 그런 사람은 없어요. 현실적이고도 구체적으로 약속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, 난 앞으로 화를 내더라도 물건을 던지지는 않을 거야. 나는 소리를 지르지는 않을게. 시댁 욕은 하지 않을게. 쌍욕은 하지 않을게. 아니면 구체적으로 뭐 일주일에 두번 이상은 화내지 않을 거야. 이렇게 좀 현실적이고 구체적으로 웬만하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공개적으로 약속하세요. SNS에 올리는 것도 괜찮겠네요. 그러면 더 책임감을 가지고 노력을 할수 있게 됩니다. 여러분, 고쳐보겠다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자체가 이미 반은 성공이에요. 이미 훌륭하십니다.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분명 나아지실 수 있을 겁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웃긴디 따뜻한 상담사 우다였습니다.